전라남도 장흥으로 향합니다. 바다와 산, 들이 어우러져 먹을거리가 풍부한 고장이죠. 천권산이 굽어보는 이곳은 파도처럼 초록 물결 일렁이는 월정마을. 여기에 13년 전 서울에서 귀농한 부부가 살고 있습니다. 조영현 씨 부부의 하루는 언제나 푸른 초원에서 시작된답니다.
<laughs> 이건 뭐예요?
아, 스위스 민속악기인 알프혼이라고 그래요.
알프혼.
네, 알프스의 호른.
아,
스위스에서 직접 사왔어요.
스위스에서 직접 사오신 거예요?
네.
두 분 혹시 음악 때문에 만나신 건 아닙니까?
음악 좀 맞죠? 요들 클럽에 제가 <laughs> 들어갔을 때 회장님이셨어요. 요들 클럽에.
아, 예.
그래서 그냥 거기서 만나서.
예. 회장님 권한으로 제일 이쁜 아가씨를 부르신 거 아닙니까?
아닌 거 아니죠?
<laughs>
저보다 예쁜 아가씨들이 얼마나 많았는데요. 근데 다만 마음이 착해서.
<laughs> 부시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그건 조금 이따가 기다리시면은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요들로 만난 부부, 스위스에서 알프호른 연주법까지 배워왔습니다. 운명적인 만남이었을까요? 그 후 귀농해 이 녀석들을 키우게 됐는데요. 웅장한 소리에 이끌리듯 달려온 건 바로 소떼. 알프스 목동들은 이 알프호른으로 소를 불러 모은답니다. 말하자면 소와 소통하는 악기인 셈이죠. 어느새 부부 주위에 녀석들이 잔뜩 모여들었네요.
우리가 이제 알폰 연주를 하면 소들이 관객이 돼가지고 어서 드르르 이렇게 몰려옵니다.
예. 네.
수준이 다르잖아요.
역시 교양 있는 소.
그럼 예술을 알고 문화를 아는 교양시에서 왔죠?
<laughs> 어.
<laughs>
<laughs>
사료 원료를 수입하며 외국을 자주 오갔던 영현 씨. 초원을 거니는 소들이 그렇게나 보기 좋더랍니다. 한국에서도 그렇게 키우고 싶다는 생각에 송아지 12마리로 시작했습니다. 소들의 낙원을 꿈꾸며 초원에 마음껏 뛰어놀도록 만든 게 4,000평이나 되는 이 운동장입니다.
소는 소답게 해요. 그러니까 소가 소다우려면 우선 먹는 게 풀만 먹어야겠죠. 그렇죠. 소가 먹는 좋은 풀을 배불리 먹인 다음에 마음껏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에 내보내는 거예요. 이게 내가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소를 키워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이제 실천한 거예요.
하나 방목이 생각처럼 쉽진 않았죠.
제시가 뭘 먹어 실실실실 뒷걸음을 치고 그래.
이상한 걸 먹지는 않는지 걸음걸이는 어떤지 하나하나 끊임없이 소를 살펴야 하거든요.
사진 왜 찍으시는 거예요?
소는 우리한테 이야기를 할 때 뭘 얘기하냐면 똥으로 얘기해요.
음,
컨디션이 좋거나 건강 상태가 좋거나 이러면은 똥이 아주 건강한 바나나 똥이 나오는 거고, 감기라든가 예를 들어서 열이 심하게 나면 묽은 똥을 싸거든요. 사진 찍어 놨다가 이렇게 이제 여기에 다 보관해 놓고 있거든요.
네.
10년 넘게 매일 써내려온 일명 소 건강일지. 하다 보니 이젠 소 전문가가 다 됐답니다. 한낮이 되자 녀석들이 어딘가로 향합니다. 소 전용 물통이 있었네요. 그런데 이 물을 소만 마시는 게 아니랍니다.
이거 아까 소가 먹던 물인데요?
소하고 사람하고 같이 마시는 물이죠.
이게요?
내가 못 마시면은 소한테도 줄 수도 없는 거고.
이게 무슨 물인데요?
아, 지하수예요. 120m 지하 암반에서 올라온.
손수 만든 지하 암반수 물통. 무엇 하나 대충 하는 법이 없는 영현 씨, 아침 저녁으로 세척한다네요.
좀 깨끗하게 닦으면 소들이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고, 깨끗한 물을 먹어야 소가 건강해요.
어.
새로 받은 물은 먼저 마셔 상태를 확인합니다. 소의 건강을 위해서라면 이쯤이야 얼마든지 한다죠. 영현 씨가 생각하는 소에 대한 배려 중 하나랍니다.
풀을 뜯고 놀던 녀석들, 이번엔 어딜 가는 걸까요?
소가 한 마리도 남김없이 그냥 다 올라가네요.
때가 됐잖아. 배꼽시계.
운동장 옆 축사. 약 100마리의 어미소와 송아지들이 먹고 자는 곳이죠. 이곳 소들은 시간 맞춰 따로 먹는 게 있습니다. 외국에서 들여온 특별한 풀이라네요.
이건 또 뭐예요?
아, 요거는 이제 알팔파라고 하는, 예, 콩과 식물이에요.
알팔파? 예.
콩과 목초인데 이거는 단백이나 칼슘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또 좋은 소를 키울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체중 관리가 중요하다는 어미소. 식단 관리하듯 무게까지 딱 맞춰 먹인다니 건강해질 수밖에요. 목초는 일일이 사람 손을 거쳐야 하는데요. 하루 4번씩 먹이 주는 게 고되긴 해도 잘 먹는 소를 보면 힘든 걸 싹 잊어버린답니다.
소 밥을 주면서 제일 좋아하는 게 아침이나 저녁에 소 등 위에 떨어진 햇살이 반짝거리는 거 있죠.
예. 예. 예.
그 하이라이트가 너무 나는 그게 너무 이뻐요.
그는 굳게 믿고 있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소가 사람에게도 행복을 준다고 말이죠. 10분 거리에 있는 또 하나의 축사. 고기용 소 40두를 키우는 이곳은 아내 은경 씨 담당입니다. 남편에 비해 일은 적어도 에어컨도 없는 축사 일이 녹록치 않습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죠. 죽을 지경이에요.
아?
<laughs>
<laughs> 아, 그 정도로? 야. 수입은 어떻게 몇 대 몇으로 가십니까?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laughs> 왜?
몰라. 못 줄 수밖에 없는 게 돈이 들어와도 이 풀값들 때문에요. 저기가 안 돼요. 돈이 손에 안 져요.
아, 아이고.
하지만 남는 게 없어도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답니다.
구매 고객들 중에 또 아픈 환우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네네.
아, 그래요?
암 환자나 뭐 아니면은 이제 발달장애 내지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졌다고 문자 오면은 아, 이런 맛에 그냥 또 힘들어서 죽겠는데도 또 하는구나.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생만 하는 아내가 안쓰러웠던 걸까요?
은경아, 날도 더운데 우리 휴가나 한번 가자.
네. <laughs> 왜 그래요?
머리가 벗겨지게 덥다, 야. 이럴 때 며칠 좀 쉴 수도 있잖아.
나도 가고 싶어요. <laughs> 휴가라는 거를. <laughs> 근데 여지껏 뭐 십몇 년 동안 뭐 가본 적이 없잖아. 휴가 거의 없어요.
진짜요? 아,
둘이 같이 쉬는 적은 없어요.
따로따로 쉬어야 돼.
네. 한 사람이 이제 뭐 볼일 보러 또 서울이나 뭐 어디 간다 그러면 한 사람 꼭 여기 있어야 되고.
휴가 어디 가실 거예요, 진짜로?
아니, 날 더우니까 한번 해본 거죠.
<laughs> 그게 공수표 날리신 거예요?
허구한 날 공수표예요, 이렇게. 네.
부부가 구슬땀으로 키워낸 소고기는 어떤 맛일까요? 한 마리에 100가지 맛이 나온다는 한우, 4가지 부위입니다.
우리 갈비살이에요. 갈비에서 살만 떼어낸 거고, 요건 앞다리살, 등심이라고 하는 거.
야,
요건 설도예요. 허벅지살이에요. 3주 숙성을 했어요.
3주.
도축해가지고 3주를 숙성시킨 다음에 그러면 고기가 좀 더 연해지고 감칠맛도 좀 강해지고 육향도 조금 더 향상이 되거든요.
건조 숙성시키면 수분이 증발하며 감칠맛 나는 아미노산이 생기고 풍미가 확 살아난답니다. 석 달간 숙성시킨 것도 생으로 먹을 수 있다는데요.
음. 근데 향이 와. 육회 먹었을 때랑 다른 약간 그 계란 같은 것도 안 섞었는데 이거 꾸덕하면서 이게 향이 와.
최상의 맛을 내기 위해 늘 도전한다죠. 그래서 영현 씨가 준비한 비장의 무기.
얘를 차가운 물에 담아 놓으면은 다시 되살아나거든요. 그러면 싱싱하게 해서 갈아서 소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이 훨씬 더 좋아지는 거죠.
싱싱할수록 코끝도 더 찡하게 한다는 생고추냉이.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맛의 단짝입니다.
갈비살입니다.
네.
맛있는 소고기를 만드는 영현 씨 부부가 무대 위에 요리사라면 뜨거운 불맛은 최고의 양념이라죠. 보기만 해도 입안에 침이 절로 고입니다. 찰진 육질에 갈비살, 노릇노릇 잘 익은 고기 한 점에 톡 쏘는 맛의 고추냉이까지 올리면 금상첨화.
힘든 길을 묵묵히 함께 해주는 고마운 아내부터 챙깁니다. 부부에게도 만족스러운 맛일까요?
이게 뭔 산을 보세요? <laughs>
마치 이제 질 좋은 참치회 집에 가서 제일 비싼 뱃살을 먹는 그런 느낌.
예. 아, 아내분 어떠세요?
그 말하면 잘 먹는다.
부위가 어디가 됐든 이댁 고기는 조리법을 나눌 필요가 없답니다. 겉은 바삭, 속은 야들야들하게 잘 익었습니다. 좋은 소를 먹어야 사람도 건강할 수 있다는 부부의 그 믿음에 소고기는 언제나 맛으로 보답한답니다. 확인해 봐야겠죠?
이 맛이야. 이 맛이야.
누군가에게 응원과 위로가 되는 소고기. 이 맛에 소 키우며 산답니다. 은경 씨가 장흥 와서 배웠다는 여름 보양식. 예부터 소는 버릴 게 하나 없다 했죠. 내장까지 살뜰히 모아 끓였답니다. 고단함도 날려줄 얼큰한 소 내장탕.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준비하신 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내장탕 끓이는 게 이제 무르익었네.
아내분이 시집 올 때부터 음식 잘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시어머니한테 칭찬을 받은 게 하나 있어요.
뭔데요?
된장찌개.
아,
된장국을 잘 끓여서 시어머니가 칭찬해줘서 된장국은 하나 잘 끓이네.
예. 어.
요 근래 몇 년 전에 지금 새로운 아이템이 하나 늘었어요. 내장탕이.
이참에 은경 씨도 할 말이 있답니다.
뭐 갈 수 있으면 가야죠.
휴가를 어떻게 좀 <laughs>
갈 수 있으면 가요.
갈 수 있으면.
허락을 하시는 거예요?
에이, 언제 허락받고 가셨어?
네.
새삼스럽게.
어머, 허락을 안 해줬으면 내가 못 갔죠.
야, 다녀와. 다녀와.
마음까지 꽉 채워주는 맛 여러분도 즐기고 계신가요?